여러분, 우리는 미래의 직업을 갖게 될 거예요. 자신이 어떤 직업을 가지게 될지 상상해 본 적이 있나요? 직업의 사전적 정의는 생계를 유지하기 위하여 자신의 적성과 능력에 따라 일정한 기간 동안 계속하여 종사하는 일입니다. 여러분은 성장하면서 다양한 경험을 통해 자신의 적성과 능력을 발견하고 이것을 고려하여 직업을 선택하게 될 거예요. 이 전시물은 어린이과학관 이 층 상상존에 있는 미래의 나는 어떤 일을 할까입니다. 여러분이 관심 있는 분야를 선택해 그에 관련된 직업을 알아볼 수 있어요. 먼저 알아보기 버튼을 눌러볼까요? 자연 환경 문제, 게임 미술 체육 문화, 사람 몸 건강, 손으로 하는 활동, 컴퓨터 인터넷. 이 다섯 가지 관심 분야 중 하나를 선택합니다. 다음은 선택한 분야를 더 자세히 나누어 선택할 수 있어요. 짠! 내가 관심을 갖고 있는 분야에 관련된 직업의 번호가 나왔어요. 그런데 어떻게 보는 걸까요? 번호를 누르면 나올까요? 번호를 눌러도 나오지 않습니다. 오른쪽을 한번 볼까요? 여기서 번호에 해당하는 직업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방금 나왔던 번호들을 찾아볼게요. 아래를 보면 어떤 번호가 어디 있는지 쉽게 찾을 수 있어요. 이십일 번은 신재생에너지 전문가이고 이십삼 번은 스마트 그리드 엔지니어예요. 그리고 이십사 번은 해양에너지 기술자입니다. 큐브를 오른쪽으로 돌리면 어떤 일을 하는지, 어느 분야에서 활동하는지 알아볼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오십 가지 직업에 대해 알아볼 수 있어요. 해양에너지 기술자에 대해 조금 더 알아보겠습니다. 화석 연료를 사용해서 전기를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 환경오염과 이상기후를 유발하기 때문에 지속 가능한 새로운 에너지에 대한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어요. 우리나라는 삼면이 바다라는 특성이 있는데요. 해양 에너지는 고갈되지 않고 재생 가능한 에너지원으로 친환경적이라는 장점이 있어요. 해양 에너지에는 파도를 이용하는 파력 에너지, 바닷속과 바다 표면의 온도 차를 이용한 해양 온도차 에너지, 밀물과 썰물의 물의 깊이 차이를 이용한 조력 에너지 등이 있어요. 현재 국내에서 상용화된 해양에너지 기술은 경기도 안산시에 있는 시화호 조력 발전소가 있습니다. 해양에너지 기술자는 이러한 해양에너지를 얻는 기술을 연구하며 관련 설비를 설계하고 제작하는 업무 등을 수행합니다. 여러분도 다양한 직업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요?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